안녕하세요. 운명상담소 강강무강입니다. 오늘은 2021년 신축년 뱀띠의 7월 운세, 나이별 1989년, 77년, 65년, 53년, 41년생 분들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989년 기사생의 7월 운세입니다. 직장운은 직장 내에서 막혔던 힘든 일이 귀인의 도움으로 풀리면서 좋은 일들이 생기겠군요. 한때 소원했던 동료와도 단합이 되어 성과도 좋고 마음도 편안해지며 이직을 준비 중이거나 미취업자라면 문서운이 들어와 기다렸던 취업 소식이 들어옵니다. 금전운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면 욕심이 과하지 않은가요? 명예와 신뢰를 모두 원하려면 둘 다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만약 실리를 원한다면 욕먹을 각오를 해야 하며 명예를 지키고 싶다면 눈앞의 이익은 양보하는 편이 낫겠군요. 애정운은 결실을 맺는 시기로 경사가 있으니 연인 사이라면 서로의 확신으로 혼담이 오고 가겠으며 부부 사이에는 기다리던 이세 소식이나 좋은 소식이 있으니 기다려봅시다. 싱글이라면 지인의 소개로 궁합이 맞는 인연이 들어오니 조건을 재기보다 일단 만나보도록 합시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퍼플색, 녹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1과 9입니다. 다음은 1977년 정사생의 7월 운세입니다. 내실을 다지고 실력을 더 높여 더 나은 상승을 위한 탐색의 시간이 왔으며 퍼즐은 맞추어지고 있으니 조급해하지 맙시다. 직장운은 직장 내에서 경쟁은 해야 하지만 좋은 소식이 오는 달로 성과가 크니 기대해도 됩니다. 승진진급 등 중요 직책을 맡게 되니 호봉이 오르고 인정을 받겠군요. 단 직장 내 시비수가 있으니 인간관계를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양보하고 배려함이 필요합니다. 미취업자라면 기다리던 시험 합격, 취업 등 경사가 있겠군요. 애정운은 사랑에도 공들임과 노력이 필요하니 어차피 평생 한 배를 탄 운명이라면 순리대로 흘러가야 합니다. 먼저 대화를 건네면 서로의 마음과 진심을 알게 되며 애정운이 상승하여 걱정이 없어집니다. 연애 중이라면 혼담이 오고 가며 싱글이라면 결혼을 생각할 만한 운명의 짝을 만날 수 있겠군요. 금전운은 재테크의 지나친 집착에서 벗어나 잠시 하던 것을 멈추고 다른 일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새로운 각도와 시야에서 바라보게 되고 많은 할 일 중에 우선순위를 정하여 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운은 주위로부터 성실한 태도로 인해 인정을 받지만 불규칙인 식사와 환경으로 그만큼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체력적으로 힘이 들 수 있으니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힐링할 수 있는 산책과 가벼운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것이 바람직할 겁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청색 아이보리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1과 4입니다. 다음은 65년 을사생의 7월 운세입니다. 현재는 꺼지지 않는 불꽃 같지만 전등불빛이 아무리 화려해도 코드를 빼면 암흑천지인 것처럼 지나친 과시는 금물입니다. 금전운을 보면 금전적으로 기복이 있고 역동적이었지만 가을부터는 잘 풀리는 식으로 목돈 벌 일이 생기니 지금은 하는 일에 만족하고 때를 기다림이 바람직하겠네요. 금전운이 상승하는 시기니 부동산 매매나 주식 등을 투자 분석하여 과욕만 내지 않고 준비를 잘하면 가을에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받을 돈이 있다면 나누어 들어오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기다림이 좋겠습니다. 직장 사업은 귀인의 도움으로 사람이 모여드니 사업장을 가능한 비우지 말 것이며 합법적인 일을 하면 서서히 재물운이 들어와 좋은 운이 왕성한 시기입니다. 믿을 만한 사람에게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가 찾아와서 할까 말까 갈등이 되지만 신중한 결정이 필요하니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달은 피하도록 하세요. 직장에서 능력자라고 인정받고 남보다 나은 능력 때문에 상사의 눈밖에 날 수 있고 동료들에게 소외당할 수도 있으나 고비는 넘겼으니 점점 좋은 운으로 접어들어 그간의 노고를 보상받게 됩니다. 미취업자라면 좋은 회사에 취업하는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건강운이 이상신호가 올 수 있는 운으로 술과 담배는 특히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할 일은 많으나 컨디션을 조절하고 잠깐 힐링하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는 먼저 따뜻한 말을 건네고 먼저 다가가면 조화로운 인연이 생기니 받으려 하기보다 받고 싶은 것을 먼저 주면 기대 이상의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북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 녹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1과 7입니다. 다음은 1953년 계사생의 7월 운세입니다. 사막의 오아시스, 약방의 감초, 꼭 필요한 적재적소의 의미가 떠오르는 흐뭇한 운세입니다. 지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것이나 욕심은 금물이며 만족을 배우는 모습입니다. 직업 사업은 법적이지 않은 일을 하는 지인과 가까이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일에 간섭하지 말고 본인의 본업에 충실하세요. 코로나 상황도 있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직업 사업적으로 성과가 많은 달이니 결정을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선택을 하도록 하세요. 이동을 계획 중이라면 조금만 더 기다리면 더 나은 길이 생기고 보일 것입니다. 대인관계는 언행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람기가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을 해야 하는 시기이며 그렇지 않으면 후회할 일이 생깁니다. 본업에 충실해야 하고 다른 일에 눈을 돌리면 좋지 않은 운이 다가옵니다. 금전운은 오감 만족스러운 상황이 모든 것이 안정적이며 금전운 또한 상승으로 가족 간에 좋은 일도 있겠습니다. 사업 성공과 돈 벌 기회로 투자운도 상승하고 가족 내 금전이득, 장학금, 성과금, 문서운 등 이득이 생기겠습니다. 건강운은 나무나 식물을 항상 가까이 하며 산책과 가벼운 운동으로 힐링하여 스트레스를 풀면 숙면을 취하여 좋은 기운이 들어와 질병에 잘 걸리지가 않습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 가시면 탈이 날 수 있으니 모임이나 만남은 가능한 가을 이후로 미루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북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퍼플색, 자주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3과 5입니다. 마지막으로 1941년 정사생의 7월 운세입니다. 인생은 파도타기이니 좋은 일이 있지만 안 좋은 일도 생기니 조그마한 정성이라도 얼마나 적선하고 베푸냐가 중요하며 남이 잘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생활해 봅시다. 가정이 평탄하고 기운이 좋아 자녀들의 진로가 열리고 기쁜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고집은 조금 죽이고 화합에 힘을 쓰시고 주변인 및 가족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대체로 사람으로 인해 궁핍을 느낄 수 있으니 예우와 아량을 베풀어 가족 간의 기싸움은 가능한 피하고 태평하면 재물운에 유리한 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건강운은 혈액 관련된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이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성인병 관리가 중요하며 관절이나 근골격계의 사고수도 있으니 예방 차원에서 적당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가 만병을 부르게 되니 집안의 식물이나 꽃을 볼 수 있는 곳에 가까이 두어 마음을 비우고 자신 그대로를 보여주는 마음으로 생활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되어 가겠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 보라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5와 9입니다. 지금까지 뱀띠분들의 21년 7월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뱀띠분들의 건강과 소원 성취를 빌어드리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